뇌는 왜 어떤 순간 죽음을 선택하게 만드는가? 자살은 청소년부터 노년층까지 전 생애에 걸쳐 확산되는 구조적 위기로 나타나고 있다. 한국은 OECD 최고 수준의 자살률을 보이며 더 이상 특정 집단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로 제기된다. 자살의 신경과학은 자살을 극단적 선택이 아니라 뇌와 환경의 상호작용 속에서 형성되는 위험으로 설명한다. 자살은 개인의 의지나 도덕성보다 축적된 뇌의 취약성과 삶의 경험이 결합해 나타난 결과로 본다. 유전 요인, 아동기 외상, 우울 에피소드, 정서 자극 과민성 등이 서로 얽혀 위험을 높인다. 뇌 영상 연구는 분노나 거절 신호에 대한 반응이 자살 취약성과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자살 충동은 지속적이기보다 일시적인 경우가 많아 조기 개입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자살은 단일 원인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개인 취약성이 맞물려 형성되는 과정으로 설명된다. 약물 치료, 심리 치료, 신경 자극 치료 등은 자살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실제적 방법으로 제시된다. 결국 자살은 설명과 예방이 가능한 위험이며 개인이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대응해야 할 과제로 제시된다.